6.25 한국전쟁 때 전사한 아버지를 73년 만에 만난 송재숙씨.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속으로 달래며 한평생을 살아왔는데요. 부녀가 유해로 만나기까지는 우연과 기적 그리고 안타까운 가족사가 모두 들어있었습니다. 아버지를 찾은 기쁨도 잠시, 딸은 이제 아버지와의 호적을 되찾기 위해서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창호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73년 만에 유해로 아버지를 만난 송재숙씨. 어린 시절은 조부모 밑에서 친척들과 함께 살아가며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잊었고, 성인이 돼서는 대가족 집안과 결혼해 외로움을 달랬습니다.
성장해서 이제 섭섭하고 서운하고 그런 마음이 있고, 또 제가 대가족으로 결혼해서 와서 살아서 그런지 복작복작하고 살아서 그렇게 한적하게 그럴 여가가 없었어요.
송 씨와 부친의 유해 상봉은 우연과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6.25 전사자 유해 발굴단에서 DNA를 제공해달라는 소식을 접하면서 우연히 시작됐습니다. 국립현충원에 있는 부친 묘소에 당연히 유해가 묻혀있을 거라 생각하고 삼촌만 찾기 위해 유전자 검사에 응했던 겁니다. 계속 그 현충원에 아버님이 묻혀있는 줄을 계속 알고 계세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죠. 근데 그 국방부 사람한테 듣다 보니까 그 전시 중에는 거기는 그냥 그 유품 정도로 돼 있대요.
그런데 삼촌을 찾기 위한 유전자 검사는 아버지의 유해를 찾는 기적으로 이어졌습니다. 지난 2013년 9월 강원 동해의 한 종중묘지에서 발굴됐던 고 송영환 일병의 유해와 4년 전 제공한 송 씨의 유전자가 딱 맞았던 겁니다.
내 아버지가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훈장도 보고 이런 행적을 이렇게 다 보면서 이제 자꾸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고 <laughs> 얼마 너무 늦었죠. 제가 아버지 만나는 게 너무 늦어서.
송재숙 씨는 기쁨을 뒤로한 채 아버지와의 가족 관계를 되찾기 위해 나섰습니다. 전사한 부친과 조부모의 권유로 재혼한 모친마저 떠난 이후 지금까지 호적상 큰아버지 딸로 살아왔는데 이제 부친을 찾은 이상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려 하는 겁니다. 유전자가 일치한다는 검사가 나온 이상 송재숙 씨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엄마가 아버지하고 혼인신고를 못한 거예요. 전쟁 중이니까. 혼인신고를 못하고 있다가 바로 엄마하고 저하고도 헤어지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할아버지가 학교는 넣어야 되고 그러니까 큰아버지 이름으로 이제 큰아버지 딸로 저를 옮겨서 여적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게 얼마나 꿈만 같은 건지.
기적적으로 아버지를 만난 송재숙 씨. 73년 만에 딸을 만난 아버지 고 송영환 일병은 다음 달 동작동 국립현충원에서 열리는 유해 안장식과 함께 영면에 들어갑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